안녕하세요. 샌디에고 샌디입니다. 며칠 전 그동안 너무 귀찮아서 미루고 미뤘던 한국 가검사 서류 또 공증 그리고 아포스티유를 하기 위해 엘에이에 갔었습니다. 영주권자라면 엘에이 영사관에서 모든 업무를 볼 수 있지만 시민권자는 한국 서류 작성하고 또 공증 그리고 난 후 미 국무부 관할 사무소에서 아포스티유를 발급받아야 합니다. 너무 복잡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일입니다. 이것을 한 번에 처리해준다는 데가 있어서 엘에이에 있는 아이닥스 공증회사로 갔습니다.
아, 동일인 증명서는 안 받았어요. 이름을 안 바꿨기 때문에. 위임장 하나에 거주증명서, 서명인증서, 동일인 증명서가 함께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름을 바꾸지 않아서 거주확인서, 서명확인서, 위임장, 어, 폼만 받았습니다.
'Cause this quiet little day could light up someone's way. From San Diego, just being me, that's enough. I'm Sandy, you see.
야, 역사.
여섯 장 그러면 네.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 사인을 이제 여기는 여기 하시는 게 서명 아 서명은 여기 두 번 두 군데만 하시고 여기 서명은 어, 여기하고 날짜 쓰시고 이건 제가 할 거고 네.
네, 여기요.
여기는 그냥 다 전, 다른 건 다 이제 지금 한 번만 사인하시면 한번 전체.
네.
그다음에 이렇게 하고. 그러면 붙였다고 그거 할 때 연락 주실 거죠? 서류.
예, 예, 제가 음, 하나하나씩만 스캔해서 보내드릴게요.
네.
보내기 전에.
네.
음, 다는 뭐 똑같은 거니까 지금
네.
그러니까요.
거주 확인서는. 그러니까.
아, 감사합니다.
하셨어요.
또 해주셔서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 말씀드린 거.
네.
예, 제가 이제 한 대로 아마 내일 내가 가서 해오면 예, 예, 이번 주 안에 보낼게요.
또 연락드릴게요. 아, 네.
한국에 보내면.
네. 이렇게 열- 알고 연락하겠습니다.
네, 일단 예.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이거 이거 잘 해주시고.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가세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샌디에고의 샌디 평범한
이걸 저쪽에서 왔는데?
음.
엘리베이터.
한 바퀴 도는 거?
햇살을 닮은 미소처럼 오늘도 좋은 일이
화장실 안 가나오세요?
어떻게 오늘 잘 맞춘 것 같아?
생길 것 같아.
네.
나는 샌디.
<laughs>
Hello sunshine.
왜 내가 거기 가야 것도 아니야.
친절한 인사는 나의 습관. 매일이 조금 다르지만 그게 바로 인생의 재미야. 나는 샌디. Let's go, let's play. 이 평범한 하루가 이 평범한 하루가 누군가에겐 특별할 테니까.
음. 동전을, 아, 여기다 토큰이 있구나. 오케이.
I'm San Diego의 샌디.